여러분, 겨울바람이 매섭게 부는 요즘 창밖으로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유독 자주 들리지 않으신가요? 날씨가 추워지면 우리 몸의 혈관은 수축하고 뼈는 얼음장처럼 굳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겨울철 보약인 줄 알고 드셨던 병아리콩이 오히려 여러분의 뼈를 더 약하게 만들고 혈관을 꽉 막아버릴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실제로 서울대학교 병원 연구팀의 추적 관찰 결과 60세 이상 한국인의 무려 87%가 병아리콩을 잘못된 방법으로 드시고 계셨습니다. 오늘은 제 환자분이신 68세 박 여사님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며칠 전 함박눈이 펑펑 내리던 날 박 여사님께서 정기검진을 받으러 병원에 오셨습니다. 보통 이런 날씨면 어르신들의 혈관은 좁아지고 관절은 뻣뻣해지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검사 결과를 보고 저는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박 여사님의 혈관은 마치 청년처럼 따뜻하고 깨끗했으며 골밀도는 오히려 지난번보다 더 올라가 강철처럼 단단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무엇을 드신 겁니까? 라고 여쭤보았더니 그 비결은 다름 아닌 단돈 몇천 원짜리 병아리 콩이었습니다. 하지만 박 여사님은 남들과 다르게 드시고 계셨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방법을 모른 채 그냥 드신다면 그것은 돈 낭비일 뿐만 아니라 오히려 내 몸을 망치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난 20년간 수만 명의 환자분들을 만나며 시린 뼈와 관절을 치료해온 정형외과 전문의 유호진입니다. 기온이 영하로 뚝 떨어지는 겨울이 되면 우리 어르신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뼈가 부러지는 낙상사고와 갑자기 쓰러지는 뇌졸중입니다. 혹시 오늘 아침 이불 밖으로 나오실 때 무릎이나 허리가 마치 얼음장처럼 뻣뻣하게 굳어 움직이기 힘들지 않으셨습니까? 날씨가 추워지면 우리 몸의 혈관은 낡고 오래된 수도관처럼 수축하고 그 안을 흐르는 피는 끈적해집니다. 여러분의 혈관을 집으로 들어오는 생명수 파이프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뼈는 그 물로 지탱되는 집 자체입니다. 만약 겨울철 동파사고처럼 수도관이 꽁꽁 얼어 터지거나 기름때로 꽉 막힌다면 그 집은 과연 무사할까요? 아무리 좋은 영양분을 먹어도 뼈에 도달하지 못해 결국 집이 와르르 무너져 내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겨울철 돌연사가 많은 이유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병아리콩 섭취법은 좁아진 혈관을 넓히고 얼어붙은 뼈를 녹여줄 우리 몸의 따뜻한 천연 난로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뼈와 혈관을 동시에 살리는 황금 조합, 세 가지와 99%가 저지르는 치명적인 실수 네 가지, 그리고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따뜻한 섭취법 5가지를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겨울이 확실히 달라질 것입니다. 자, 첫 번째 황금 조합을 공개하겠습니다. 이것은 꽁꽁 얼어붙은 빙판길 낙상 사고로부터 여러분의 뼈를 강철처럼 지켜줄 비법입니다. 바로 병아리콩과 검은깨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의 뼈를 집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튼튼한 집을 지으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시멘트만 있으면 될까요? 아닙니다. 뼈대가 되는 철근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시멘트만으로 지은 집은 겨울철 강풍이나 작은 충격에도 금방 와르르 무너져 내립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날이 추워지고 뼈가 시리면 무조건 우유나 칼슘제부터 찾으십니다. 하지만 제가 20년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며 깨달은 안타까운 사실은 칼슘만으로는 절대 뼈가 튼튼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뼈에는 칼슘을 단단하게 붙잡아두는 접착제, 즉 마그네슘과 단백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병아리콩은 바로 그 마그네슘의 왕입니다. 병아리콩 100g에는 마그네슘이 무려 115mg이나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뼈의 시멘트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검은깨의 이 작고 검은 알갱이야말로 칼슘의 보물 창고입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검은깨는 같은 무게로 비교했을 때 우유보다 무려 6배나 많은 칼슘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뼈의 철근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시멘트인 병아리콩과 철근인 검은깨, 이 둘이 만나야 비로소 겨울바람에도 끄떡없는 강철 같은 뼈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특히 한의학적으로 검은색 음식은 신장의 기운을 북돋아 주는데, 신장은 우리 몸의 뼈를 주관하는 장기입니다. 추운 겨울 움츠러든 신장을 따뜻하게 데워주니 이보다 더 좋은 궁합은 없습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용인에 사시는 67세 문경자 여사님은 찬바람만 불면 무릎이 시려서 계단은커녕 집 앞 슈퍼마켓도 가기 힘들어 하셨습니다. 겨울은 그분께 감옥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제가 이 비법을 처방해 드렸습니다. 푹 삶은 병아리콩을 으깨어 볶은 검은깨 가루와 함께 섞어서 매일 아침 드시도록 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석 달이 차에 지나지 않아 문 여사님은 손자와 함께 눈 덮인 놀이터까지 걸어 다니시고 가벼운 등산까지 하실 수 있을 만큼 다리에 힘이 돌아오셨습니다. 병원 검사에서도 골밀도가 현저히 개선된 것을 확인하셨습니다. 여러분도 문 여사님처럼 다시 활기찬 겨울을 보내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 소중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한번 꾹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제가 더 좋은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두 번째 황금 조합입니다. 이것은 꽁꽁 언 겨울철 여러분의 막힌 혈관을 시원하게 뚫어주고 온몸에 온기를 불어넣어줄 천연 난로 같은 비법입니다. 바로 병아리콩과 시금치입니다. 앞서 우리는 검은깨와의 조합으로 뼈라는 튼튼한 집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 집으로 들어오는 수도관, 즉 혈관 안에서 혈관이 겨울 추위에 얼어붙거나 기름때로 꽉 막혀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리 튼튼한 집이라도 온기가 돌지 않는 싸늘한 냉골이 되고 말들리슨 기름 더 것입니다. 겨울철에는 기온이 떨어지면서 우리 몸의 혈관이 수축하여 혈압이 오르고 혈액순환이 안 되어 손발이 얼음장처럼 차가워지는 증상이 심해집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혈관을 청소하고 좁아진 길을 넓혀주는 두 가지 열쇠입니다. 하나는 녹을 제거하는 강력한 세제이고 다른 하나는 뻣뻣한 파이프를 부드럽게 하는 윤활유입니다. 병아리콩에는 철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철분은 혈액 속 산소를 운반해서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식물성 철분은 아쉽게도 우리 몸에 흡수가 잘 되지 않습니다. 흡수율이 겨우 5%에서 12% 정도에 불과합니다. 이때 시금치가 바로 그 흡수율을 폭발시키는 가속장치 역할을 합니다. 시금치에는 비타민C가 풍부해서 병아리콩 속의 철분이 우리 몸에 흡수되는 비율을 무려 40% 이상 높여줍니다. 미국 영양학회지 연구 결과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시금치에 들어있는 질산염 성분은 추위로 좁아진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키고 혈압을 낮춰주는 놀라운 작용을 합니다. 영국 의학 저널에서도 시금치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의 혈압이 평균 8.5% 낮아졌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마치 꽁꽁 언 수도관을 따뜻하게 녹여주는 것과 같습니다. 대전 서구에 사시는 71세 정동준 어르신은 겨울만 되면 머리가 자주 어지럽고 손발이 너무 차서 집안에서도 두꺼운 양말을 신고 계셨습니다. 몇 걸음만 걸어도 숨이 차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위험 수준이었습니다. 저는 그분께 병아리콩과 시금치를 함께 넣고 푹 끓인 따뜻한 국을 일주일에 2번씩 꼭 챙겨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차가운 샐러드보다는 따뜻한 국 형태로 드시는 것이 겨울철 수축된 혈관을 이완시키는데 훨씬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2달 만에 정 어르신은 시장까지 걸어 다니실 정도로 숨이 트이셨고 지긋지긋하던 어지럼증과 수족냉증도 사라져 몸이 항상 따뜻하다고 하셨습니다. 병원 검사 결과 콜레스테롤 수치도 15% 이상 낮아졌습니다. 혈관 청소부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 따뜻한 국 한 그릇이 여러분의 혈관을 지키는 보약입니다.
두 번째, 황금조합 혈관을 위한 병아리콩과 시금치, 이것도 꼭 기억해 주십시오. 마지막 세 번째 황금조합입니다. 이것은 매서운 겨울바람과 함께 찾아오는 독감과 폐렴 같은 무서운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줄 든든한 방패이자 면역의 뿌리입니다. 바로 병아리콩과 요거트입니다. 조금 의아하게 들리실 수도 있습니다. 콩과 요거트라니 맛이 있을까 싶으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나무가 혹독한 겨울을 무사히 버티려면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바로 땅속 깊이 박힌 뿌리입니다. 뿌리가 얼거나 병들면 아무리 튼튼한 나무도 결국 말라 죽고 맙니다. 우리 몸의 뿌리는 바로 장입니다. 우리 몸 면역세포의 70%가 장에 모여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뼈가 튼튼하고 혈관이 깨끗해도 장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특히 날이 추워져 활동량이 줄어들면 장 운동도 둔해져 변비가 생기고 장 속에 독소가 쌓이기 쉽습니다. 이 독소는 다시 혈관을 타고 온몸을 돌며 뼈를 녹이고 뇌를 공격합니다. 최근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장내 염증이 있는 사람은 골다공증 위험이 2.1배나 높다고 합니다. 병아리콩에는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식이섬유, 즉 프리바이오틱스가 100g당 17g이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거트, 특히 당분이 없는 플레인 요거트에는 살아있는 유산균, 즉 프로바이오틱스가 가득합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 장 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마치 꺼져가는 난로에 땔감을 가득 넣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유산균이 병아리콩이라는 훌륭한 먹이를 먹고 폭발적으로 늘어나 장 속에 강력한 면역군대를 만드는 것입니다. 서울 강서구에 사시는 66세 신혜련 여사님은 겨울만 되면 감기를 달고 사셨고 늘 속이 더부룩한 만성변비로 고생하셨습니다. 면역력이 떨어져 대상포진까지 앓으셨죠. 제가 신 여사님께 매일 아침 삶은 병아리콩과 플레인 요거트를 함께 드시라고 처방했습니다. 단 겨울에는 차가운 요거트가 위장을 놀라게 할 수 있으니 실온에 두어 찬기를 뺀 뒤 드시라고 당부드렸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한 달 만에 신 여사님은 아침마다 상쾌하게 화장실을 가게 되셨고 올겨울에는 기침 한번 하지 않으실 정도로 면역력이 좋아져 얼굴빛까지 화사해지셨습니다. 자, 이제 세 가지 황금 조합을 모두 아셨습니다. 뼈를 위해 검은 깨와 함께, 혈관을 위해 시금치와 함께, 장을 위해 요거트와 함께 드십시오.
이 세 가지 무기만 있다면 여러분의 겨울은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하고 건강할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뼈와 혈관, 그리고 장을 살리는 세 가지 기적의 조합을 배웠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올겨울을 건강하게 보낼 준비가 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어쩌면 앞서 말씀드린 효능보다 더 힘주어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 아무리 천하의 명약이라도 잘못 쓰면 독약이 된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 몸의 기운이 땅속으로 숨어버리는 이 추운 겨울철에는 작은 실수 하나가 돌이킬 수 없는 건강의 붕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네 가지는 99%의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게 저지르고 있는 치명적인 실수들입니다. 이 실수들이 여러분의 몸을 차가운 냉골로 만들고 장기를 병들게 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혹시 나도 모르게 독을 먹고 있었던 건 아닌지 지금부터 두 눈 크게 뜨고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실수는 바로 콩을 충분히 익히지 않고 드시는 것입니다. 겨울철에는 우리 몸의 위장 운동도 추위에 얼어붙어 소화력이 평소의 절반으로 뚝 떨어집니다. 그런데 병아리 콩을 물에 대충 불리거나 설익혀서 드시게 되면 콩 속에 숨어있는 렉틴과 사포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그대로 몸속으로 들어옵니다. 전라북도 군산에 사시는 70세 강태환 어르신은 당뇨에 좋다는 말만 믿고 마트에서 병아리 콩을 잔뜩 사오셨습니다. 성격이 급하셨던 강 어르신은 딱 3시간만 불리고 밥에 넣어 드셨다고 합니다. 그날 밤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배가 풍선처럼 빵빵하게 부풀어 오르고 뱃속이 얼음장처럼 차가워지면서 극심한 복통에 시달리셔야 했습니다. 덜 익은 콩의 독성이 위장 점막을 공격하여 가스를 유발하고 천을 떨어뜨린 것입니다. 서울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병아리 콩을 덜 익혀 먹을 경우 영양 흡수율이 최대 20%나 줄어들 뿐만 아니라 오히려 장내 염증을 일으켜 면역력을 곤두박질치게 만든다고 합니다. 두 번째 실수는 좋다는 욕심에 밥처럼 너무 많이 드시는 것입니다. 한의학에서 겨울은 신장, 즉 콩팥의 계절이라고 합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걸러주는 필터인데 추위에 가장 취약한 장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단백질 덩어리인 병아리 콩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가뜩이나 움츠러든 신장에 엄청난 과부하를 주게 됩니다. 경상남도 창원에 사시는 60세 윤지숙 여사님은 콜레스테롤을 빨리 낮추고 싶은 마음에 밥 대신 병아리 콩을 한 대접씩 드셨습니다. 심지어 텔레비전을 보실 때도 간식처럼 계속 집어 드셨죠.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위장은 돌처럼 굳어 소화가 안 되는 것은 물론이고 신장 수치가 급격히 나빠져 병원 신세를 지게 되셨습니다. 대한신장학회 연구에 따르면 고령자가 단백질을 과하게 먹을 경우 신장 기능이 10% 이상 저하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은 바로 이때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세 번째는 정말 무서운 실수입니다. 바로 곰팡이가 핀 콩을 아깝다고 씻어서 드시는 행동입니다. 겨울철에는 난방을 틀어 실내 온도가 높고 환기를 잘 안 하기 때문에 부엌 구석은 곰팡이가 피기 딱 좋은 환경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 부엌 선반 구석에 방치된 병아리콩이 있으신가요? 냄새가 퀴퀴하거나 콩 표면에 하얀 반점이 보인다면 그것은 이미 콩이 아니라 발암물질 덩어리입니다. 이때 생기는 아플라톡신이라는 곰팡이 독소는 간암을 유발하는 1급 발암물질입니다. 인천에 사시는 68세 한미자 어르신은 냄새가 좀 났지만 물로 빡빡 씻고 푹 끓이면 괜찮겠지 생각하고 드셨다가 급성간 손상으로 응급실에 실려 가셨습니다. 기억하십시오. 곰팡이 독소는 아무리 팔팔 끓여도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가장 흔하면서도 위험한 함정입니다. 바로 시중에 파는 병아리콩 과자나 스낵을 건강식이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겨울밤 입이 심심하실 때 마트에서 병아리콩 칩을 사서 드신 적 있으신가요? 서울에 사시는 71세 송재호 어르신은 건강을 챙긴다며 매일 병아리콩 과자를 한 봉지씩 드셨습니다. 그런데 한 달도 안 돼 혈압이 180까지 치솟고 뒷목이 뻣뻣해져 쓰러질 뻔하셨습니다. 알고 보니 그 과자 속에는 콩보다 더 많은 기름과 소금이 들어있었던 것입니다. 겨울철 혈관은 수축되어 있는데 거기에 짠 소금과 기름까지 들이부으니 혈관이 터질 듯 압력을 받은 것입니다. 식약처 조사에 따르면 이런 가공식품의 나트륨 함량은 일반 과자보다 최대 50%나 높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혈관을 망가뜨리는 지름길입니다. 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덜 익혀서 위장을 얼어붙게 하는 실수, 너무 많이 먹어 신장을 망가뜨리는 실수, 곰팡이 핀 콩으로 간을 공격하는 실수, 그리고 짠 과자로 혈압을 폭발시키는 실수. 이 네 가지 죽음의 실수를 피하지 못하면 병아리 콩은 약이 아니라 독이 됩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방패가 되기를 바랍니다. 만약 주변에 아직도 이런 실수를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자, 방금 들으신 네 가지 실수 때문에 가슴이 철렁하셨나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제부터 제가 알려드릴 5가지 따뜻한 섭취법만 기억하시면 병아리콩은 올겨울 여러분의 몸을 녹여줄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요리법이 아니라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처방전과도 같습니다.
첫째, 병아리콩은 반드시 하룻밤 충분히 불려야 합니다. 특히 겨울철 차가운 수돗물에서는 콩이 잘 불지 않아 속이 딱딱할 수 있습니다. 미지근한 물에 8시간에서 12시간 이상 넉넉하게 담가두십시오. 이 과정에서 배에 가스를 차게 하는 독성 물질이 물에 녹아 빠져나갑니다. 둘째, 속까지 아주 푹 익혀야 합니다. 설익은 콩은 위장을 차갑게 만듭니다. 압력밥솥을 사용하면 20분이면 충분하고 일반 냄비라면 약한 불에서 40분 이상 뭉근하게 끓이십시오. 콩알을 하나 건져서 손가락으로 눌렀을 때 힘없이 부드럽게 으깨져야 비로소 우리 몸에 온기를 줄 준비가 된 것입니다. 셋째, 비타민C가 풍부한 식재료와 함께 드십시오. 앞서 말씀드린 시금치나 붉은 파프리카와 함께 요리하면 철분 흡수율이 폭발적으로 늘어나 겨울철 빈혈과 어지럼증을 막아줍니다. 넷째, 하루 한 줌만 드십시오. 아무리 좋아도 욕심 부리지 마시고 종이컵 반컵 분량이면 충분합니다. 이 정도 양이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고 딱 필요한 영양만 채워줍니다. 마지막 다섯째, 겨울에는 차가운 샐러드보다는 따뜻한 수프나 죽으로 즐기십시오. 삶은 콩을 으깨어 따뜻한 물에 풀어서 드시는 것이 겨울철 움츠러든 위장을 편안하게 합니다. 서울 강북에 사시는 69세 박은숙 어르신은 병아리콩과 고구마를 함께 으깨어 걸쭉한 수프를 만들어 드셨는데 손주들까지 냄비를 싹 비울 정도로 맛도 좋고 온 가족 감기 예방에도 최고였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드려야 할 당부가 있습니다. 병아리콩이 겨울철 보약인 것은 분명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는 분들이 계시기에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세 가지 유형에 해당되신다면 섭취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첫째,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입니다. 병아리 콩에는 칼륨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혈압을 낮추는 고마운 성분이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게는 이 칼륨이 몸 밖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독처럼 쌓이게 됩니다. 특히 겨울에는 추위로 인해 신장 기능이 더 떨어지기 쉽습니다. 대구에 사시는 68세 배성진 어르신은 만성 신장 질환을 앓고 계셨는데 좋다는 말만 듣고 매일 드시다가 가슴이 뛰고 숨이 차서 응급실에 실려 가신 적이 있습니다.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드셔야 합니다. 둘째, 통풍이나 고요산 혈증을 앓고 계신 분들입니다.
병아리콩에는 퓨린이라는 물질이 들어있는데 이것은 통풍 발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인천의 70세 노영철 어르신처럼 겨울철 관절 통증이 심해질 때 퓨린 섭취까지 늘어나면 발이 퉁퉁 부어 걷지도 못하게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위장이 아주 민감하고 찬 분들입니다. 병아리콩의 식이섬유는 장이 튼튼하면 도움이 되지만 서울 노원구의 65세 고수 어르신처럼 위장이 약하고 냉하신 분들이 한 번에 많이 드시면 오히려 배가 차가워지고 소화불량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섭취량을 아주 조금씩 늘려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한 병아리콩 이야기 어떠셨나요? 겨울철 보약인 줄만 알았던 병아리콩에도 여러분의 체질과 건강 상태에 따라 독이 될 수 있는 무서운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병아리콩의 효능과 부작용을 모두 꿰뚫어보는 진정한 전문가가 되셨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병아리콩은 꽁꽁 언 뼈와 혈관을 동시에 녹여주는 겨울철 최고의 난로입니다. 둘째, 황금조합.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뼈가 시리다면 검은 깨와 함께, 혈관이 걱정된다면 시금치와 함께, 장이 불편하다면 요거트와 함께 드셔야 합니다. 셋째, 네 가지 치명적인 실수를 피하십시오. 설익은 콩, 곰팡이 핀 콩짠 과자는 약이 아니라 독입니다. 넷째, 따뜻한 따뜻한 섭취법을 실천하십시오. 충분히 불리고 푹 삶아 따뜻한 수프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 한의학에서는 건강을 거창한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춥고 긴 겨울밤, 따뜻한 부엌에서 작은 콩 하나를 정성껏 불리고 보글보글 끓여 김이 모락모락 나는 그릇을 가족과 함께 나누는 그 시간 속에 진짜 건강과 행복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 세대는 평생을 자식 뒷바라지하느라 정작 내 몸 돌볼 겨를 없이 살아오셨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자신을 위해 따뜻한 콩요리 한 그릇을 선물해 주십시오. 오늘 저녁 당장 시장에 가셔서 병아리콩 한 봉지와 검은깨 한 봉지를 사오시는 건 어떨까요? 그 작은 시작이 남은 겨울을 병원 침대가 아닌 사랑하는 손주들과 함께하는 따뜻한 거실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얼어붙은 마음에 작은 온기를 전해드렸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영상을 혼자만 보지 마시고 추운 겨울 홀로 계신 부모님, 형제, 그리고 친구들에게 꼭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공유 하나가 뇌졸중이나 낙상사고의 위험으로부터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100세까지 걸으시기를 저 유호진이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